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타이코 말씀드릴 건데 일단 먼저 엄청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떤 거냐면 제가 세력 정보를 가지고 왔어요. 제가 세력 정보 구한다 했죠. 근데 여기 목표가가 말도 안 됩니다. 지금 펌핑도 엄청나게 일어날 거예요. 제가 차트를 이렇게 해놓은 건 이유가 있죠. 이 고점 대비 낙폭 요거 보라고 해놓은 겁니다. 지금 역대 최고점 여기가 이제는 이후에 펌핑 나오면 여기처럼 보일 겁니다. 이 정도로, 그러니까 여기보다 더 올라간다라는 얘기겠죠. 더 상승할 거라는 얘기예요. 목표가가 상당히 높아요. 제 영상 혹시 시청하시게 되면 미리 조심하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제가 이 정보를 세력 정보인데 목표가가 상당히 높아요. 구하는데 정말 힘들었습니다. 정말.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이 자료를 그냥 무료로 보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무료로 받아보시고 목표가 상당히 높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조심하셔야 됩니다. 차트 보세요. 이거 무빙 살벌하죠. 매수 매도 한순간입니다. 고래들이 받아보는 정보 요거거든요. 이거 브이아이피 고래들한테 이 정보를 정말 어렵게 구했고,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 제 개인 번호예요. 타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개별적으로 보내드릴게요. 한 분 한 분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알트들 진짜 자금력 어마어마한 세력들 놀이터입니다. 그리고 뭐 주식처럼 기관이나 사모펀드 뭐 이런 게 존재하는 게 아니죠. 얘네 백 퍼센트 세력이에요. 백 퍼센트. 여러분들이 진짜로 이 얘네들 자금력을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금력이 어마무시하고요. 목표가가 말도 안 되게 높습니다. 보시면 진짜 미쳤다라는 말밖에 안 나올 거예요. 이래서 돈 많은 사람들이 돈 많이 번다 이런 얘기 나오는 거죠. 지금 이거 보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큰 수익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근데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많은 돈으로 하지 마시고 이 자료를 토대로 적은 돈으로 매매를 하세요. 제가 이 정보 그냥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무리해서 매수하지 마시고 적은 돈으로 이 정보가 어느 정도 맞는 건지 검증을 직접 한번 해보신 다음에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정보 제가 진짜 확실한 곳에서 가지고 온 거니까 정보 꼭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 정보 안에 좀 여러분들도 알만한 인플루언서들 이름도 있고 그래서 제가 어디에 올려드릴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개별적으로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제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타 한 글자만 문자 남겨놓으시면 이 정보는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